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 마태복음 묵상 68번째, 세상 살면서 가장 큰 비극은, 세상 살면서 가장 큰 비극은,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싫어하는 것이 비극이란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 가장 큰 비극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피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세상 살면서 가장 큰 비극은 무엇인가? 마태복음 20장 29절에서 34절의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메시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2006년 어느 신문 제1면 톱뉴스에 매우 특이한 기사 하나가 소개되었습니다. 그것은 정치적이거나 사회적인 이슈가 아닌, 옆에 써놨는데 전남 담양군에 살던 한 평범한 농부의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27년 만에 본 아름답고 이상한 세상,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41세가 된 농부가 각막 이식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력을 되찾게 되어서 그 순간의 감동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 농부는 7살에 눈을 다쳐서 14살에 완전 실명을 했었는데요. 수술로 27년 만에 눈을 다시 뜨게 되었습니다. 수술 직후 한 줄기 빛이 오른쪽 눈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의 시야에 처음으로 포착된 것은 그의 아내와 세 아들들의 얼굴이었다고 합니다. 처음 보는 그의 아내와 아이들의 얼굴과 피부빛이 얼마나 아름답고 곱게 느껴졌던지 그는 연신 하는 말이 "아, 고와, 너무 고와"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는 밖으로 나와 석양으로 물든 빨간 하늘빛이 얼마나 예쁜지 넋을 잃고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대나무, 날아가는 새, 세차게 휘몰아치는 눈보라, 그리고 서서히 깊어지는 어둠의 신비, 마침내 밤하늘에 빛나는 달과 별, 그 어느 것 하나 황홀하고 아름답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27년 만에 눈을 뜬 사람의 감격적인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오랫동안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뜨게 된 감격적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9절, 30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소외되고 불쌍한 맹인들에게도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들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메시아로 나타나리라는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부를 때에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맹인들이 예수님을 부를 때 보통 사람들처럼 선생님 이렇게 부르지 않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있다, 예수님께 능력이 있다, 이 단순한 신앙을 넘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언약의 주인공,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이 두 맹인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외치자 옆에서 뭐래요? 잠잠하라! 잠잠하라고 꾸짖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떠들지 말라고 욱박질렀습니다. 시끄럽다고 야단쳤습니다. 그때 웬만한 사람 같으면 누가 그렇게 비난하고 꾸짖으면 창피해서 가만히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맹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일생에 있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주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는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더욱 소리 질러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두 소경이 사용한 마지막 무기는 예수님께 소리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소리 지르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뜻합니다. 예수님께 울부짖으며 드리는 기도인 것입니다. 이 소경들은 주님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하실 때 즉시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소경들의 애절한 소원을 들으시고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사라는 단어는요, 빚 때문에 근심하는 종을 불쌍히 여긴 주인, 탕자를 불쌍히 여기는 아버지의 마음, 5,000명이나 되는 큰 무리들을 마치 목자 없이 이리저리 방황하는 양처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의 심정을 표현할 때 사용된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신 분입니다.
주님께서 따뜻한 사랑의 손길로 그들의 눈을 어루만지자 드디어 소경들은 눈을 떠 보게 되지요. 그때 그들의 기쁨, 그들의 감격은 여러분 어떠했겠습니까? 볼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큰 축복인 것입니다. 소경들이 고침을 받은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의 표현은 그들이 예수를 따르느니라, 예수를 따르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은혜를 받고 고침받는 후에는 예수를 따라야 합니다. 소경들은 가던 방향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들은 여리고에서 왔습니다. 다시 여리고로 돌아가야 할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여리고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시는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삶의 방향 전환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 삶의 방향을 바꿔서 예수님을 쫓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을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 기회를 잘 붙잡아야 한다. 기회를 잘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 여리고를 마지막으로 지나가셨어요. 그 후에 예수님은 얼마 되지 않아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소경들이 만일 그때의 기회를 놓쳤다면 그들에겐 두 번 다시 예수님을 만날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소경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천재일우의 기회를 바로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적합한 때에 신앙 고백을 했지요. 만일 그들이 그때의 기회를 놓쳤더라면 그들은 평생을 맹인으로 또한 소경으로 비참하고 불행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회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공부할 때가 있습니다. 효도할 때가 있습니다. 젊을 때가 있고 건강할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건강할 때에 몸으로 충성하고 물질 주실 때에 하늘나라의 보물을 많이 쌓고 직분 맡겨주실 때 감사하면서 충성해야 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회개해야 할 때에 또한 은혜 받을 만할 때가 항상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회를 놓쳐버리지 말고 잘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전도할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저도 지금 어느 한 분을 전도를 해야 되는데 자꾸 미적거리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서서히 결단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전도할 기회를 놓쳐서는 안 돼요. 응용물리학 박사이면서 원자력 연구원이고 또한 과학기술처 장관을 지냈던 정근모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셔요. 그분에게는 아주 후회스러운 일이 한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고등학교 동창이자 절친인 친구 중에 김재익 박사란 분이 있어요. 그 김재익 박사에게 복음 전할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당시에 김재익 박사는 대통령 경제수석 비서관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에게 꼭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었던 정근모 장로는 몇 번씩 자리를 만들었지만 그때마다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치고 했습니다. 김재익 박사가 대통령을 수행해서 동남아로 떠나기 전에 그들은 또 한 번의 만남을 가졌지만 망설이다가 결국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다음 기회로 미룬 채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정근모 장로는 중국으로 회의차 출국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 있던 정근모 장로에게 아웅산 폭발 사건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김재익 박사는 그때 이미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정근모 장로는 가장 절친했던 한 친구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중국의 한 호텔방에서 가슴을 치며 통곡해야만 했습니다. 이렇듯 기회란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영혼을 구원하는 귀중한 일이라면 절대로 내일로 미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속히 주님께로 인도하셔야 하는 것이죠. 기회를 놓치지 말라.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고, 두 번째 여러분, 영안이 밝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안이 밝아야 한다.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소경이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있습니다. 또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는 이를 문맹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요 맹인 중에서, 소경 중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영맹이라고 부르는 영적인 맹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적인 맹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식적인 물질 세계와 영적 세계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써놨습니다만 히브리 사람들은 눈을 아인이라고 합니다. 이 눈 하면 아인. 근데 이 아인이라는 말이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샘. 샘이라는 말을 또한 원천이라는 뜻도 있답니다. 원천, 샘이자 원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다시 말하면 눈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경험 또는 지혜의 샘이요 지혜의 원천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잖아요. 무엇을 보느냐가 우리의 방향을 결정하잖아요. 그런 거로 히브리인들은 눈을 가리켜 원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식물학자가 한 그루의 나무를 보는 것과 보통 사람이 보는 것은 다릅니다. 보통 사람들은 깊은 관심이 없이 보죠. 나무가 크다 작다, 무슨 나무냐, 무엇이 있다, 뭐 그런 정도로 봅니다. 그러나 식물학자가 볼 때는 무슨 과에 속하는 어떤 나무인가, 몇 년 되었을까, 영양 상태는 어떤가, 이 나무는 이 토양에 잘 맞지 않는다. 이런 지식과 전문적인 관심을 가지고 자세히 봅니다. 보세요. 보는 눈이 벌써 다릅니다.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삼중고의 인생을 산 헬렌 켈런 여사에게 누군가 물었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비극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큰 비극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헬렌 켈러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처음에 눈이 멀어 볼 수 없는 것이 가장 큰 비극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성장해서 깨달은 것은 눈을 가지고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무는 보면서 숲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새는 보면서 새를 먹이는 하나님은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광활한 우주는 보면서 그 우주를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 역사는 보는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보지를 못하는 사람은 참으로 미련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눈을 가지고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자신의 참모습을 보지 못하고 자신의 미래도 영원한 세계도 보지 못하는 인생, 이런 사람들을 성경은 바로 영적 소경, 영적 맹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안이 열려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이런 축복을 받은 자 아닙니까? 더 좋은 영안이 밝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특별히 영적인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영안이 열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때문에 나는 기뻐요. 주님 안에 있어서 평안해요. 이렇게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